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쌤과 함께하는 임용고사 최단기간에 졸업하기 첫 번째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자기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여러분, 자기관리란 어떤 것일까요? 그렇죠. 스스로를 관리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스스로가 목, 어떻게 관리하는 거죠? 스스로를? 그렇죠. 목적에 부합하는 행동을 하도록 스스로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러한 자기관리를 세 가지 측면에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측면은 건강관리, 두 번째는 시간관리, 세 번째는 정신관리입니다. 자, 첫 번째 측면, 건강관리. 건강관리는 어떤 것일까요? 아프지 않아야 됩니다. 공부하면서 우리가 아픈 것은 가장 큰 스트레스죠. 공부를 해야 하는데 나는 아파. 감기가 걸렸어요. 아니면 또 목이 아파요. 열이 나요. 그래서 공부를 해야 하는데 공부를 못하고 있어요. 아파서. 그럼 얼마나 속상합니까? 아프지 않고 꾸준히 수험생활 동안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해야 하는 건강관리는 저 같은 경우는 크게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일정한 생활 패턴을 가져가는 거예요. 우리가 수험 기간 또는 생활하다 보면은 어떤 날은 일찍 일어나고 또 어떤 날은 늦게 일어나고 그렇게 계속 생활하다 보면은 이 생활 패턴이 흐트러지게 됩니다. 저의 경우에는 그 건강에 이상이 왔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십 분, 이십 분, 그리고 최대 삼십 분의 오차는 있지만 동일한 시간에 일어나고 동일한 시간에 밥을 먹고 동일한 시간까지 공부하고 동일한 시간에 잠들고, 이것이 하루의 일과 그리고 또 크게는 주단위 일과에서도 동일하게 반복되도록 노력했습니다. 건강관리를 위한 두 번째, 무리는 금지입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 유난히 잘 안, 안 되는 날이 있는 반면에 또 공부가 굉장히 잘 되는 날도 있습니다. 이런 날 늦은 시간까지 평소보다 더 무리해서 오버페이스를 하게 되면은 이제 본인의 이제 뿌듯함은 있을 수 있겠지만 다음날 컨디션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가 너무 잘 되더라도 항상 밤 열한 시까지만 공부를 하고 그만뒀어요. 열한 시에 잠이 와서 그만두는 게 아닙니다. 밤은 열두 시, 한 시까지 안 올 수도 있어요. 열한 시에도 사실 쌩쌩했습니다. 그렇지만 저의 경우에는 열한 시 넘어서까지 공부를 하게 되면 취침 시간이 더 늦어지게 되고, 그러면 다음날 아침 일어나서 공부하는 것에 굉장히 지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공부가 굉장히 잘 되는 날도 아쉽지만 그날의 공부는 정해진 시간까지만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건강관리를 위해서는 아프지 말아야 합니다. 일정한 생활 패턴을 가지고 무리하지 않고 지낸다면 크게 아플 일은 없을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또 예방 차원에서 항상 조치를 해야 합니다. 날이 좀 추워질 것 같다. 근데 나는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이야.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겉옷을 한 개 더 들고 다녀야겠죠. 몸의 체온도 일정하게 유지를 하도록 노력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아프지 않고 공부할 수 있게 노력했고, 또 그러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홍삼을 계속 먹었었어요.
수험기간 내내 일 년 반 시간 동안 하루에 홍삼 한 포씩 꼭 먹었습니다. 자기관리의 두 번째, 시간관리입니다. 우리가 시간을 관리한다는 것은 내가 잘 쓰고 있는 시간과 잘 쓰지 못하고 있는 시간을 서로 구분하는 거예요. 하루에 영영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를 쭉 한번 내가 이 시간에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한번 적어 보십시오. 그러면 그렇게 쭉 적은 시간에서 내가 잘 쓰고 있는 시간, 또 잘 쓰고 있지 못하는 시간이 분명히 있습니다. 시간 관리의 핵심은 잘 쓰지 못하고 있는 시간을 최대한 잘 쓰는 시간으로 바꾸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저의 경우에는 이동 시간이 대표적인 잘 쓰지 못하고 있는 시간이었는데, 지하철을 탔을 때 정말 그 핸드폰으로 웹툰 보거나 유튜브로 재밌는 거 보거나 그러고 싶은 욕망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이 시간 관리를 하려고 보다 보니까 이 시간을 잘 쓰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동 시간을 잘 쓰기 위해서 그 단어 카드 있잖아요. 단어장 같이 작은 카드에 카드를 한 개 준비를 해서 거기에 평소 잘 안 외워지는 것들을 옮겨 적었어요. 그리고 지하철을 탈 때 그 단어 카드를 보면서 외우도록 노력했어요. 이런 것들이 다 바로 시간 관리예요. 내가 잘 쓰지 못하고 있는 시간을 잘 쓰는 시간으로 바꾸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시간 관리에 해당됩니다. 자기 관리의 세 번째 측면, 정신 관리. 우리 흔히들 멘탈 관리라고도 하죠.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내가 합격할 것이란, 반드시 합격하고 말 것이라는 자신감을 가져야 돼요. 근데 그런 자신감을 갖기 위해서는 근거가 있어야 하죠. 스스로가 합격할 것이라고 믿고 싶은데 그 근거를 어디서 찾아야 되냐? 공부를 하는 데서 찾아야 됩니다. 합격에 자신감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자신이 이렇게 건강관리도 하고 시간관리도 하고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내가 합격하고 말 것이라는, 합격할 수 있겠다는 그런 자신감이 차곡차곡 쌓이는 겁니다. 이 자신감은 오늘 시간 관리하고 건강관리 했다고 해서 내일 당장 생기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누적되어야지 어느 순간 내 마음속에 확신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또한 공부한 자신을 믿어줘야 합니다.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을 때 유난히 잘 안 외워지는 것들, 유난히 헷갈리는 것들, 이런 내용들이 있고 이런 걸 항상 마주할 때면 좌절감을 느끼죠. 분명히 내가 이 과목은 몇 회독을 했는데 아직도 이게 잘 안 외워지네? 아직도 이게 내 머릿속에서 정확하게 개념이 자리 잡지 않았네? 이런 생각이 들 때면 하, 이래서 될까? 이런 불안감이 쌓이게 됩니다. 그럴 때일수록 공부한 자신을 믿어줘야 돼요. 동시에 어떻게 정신관리를 해야 하냐? 저 같은 경우에는 아 그래, 내가 지금 세 번이나 봤는데 아직 이 내용이 내 머릿속에서 제대로 자리 잡지 못했구나. 이거는 분명히 시험에 나올 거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잘 안 외워지는 거다. 이런 식으로 사고를 바꾸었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안 외워지는 것을 정확하게 외우게 된다면 나는 분명히 시험에서 이것을 맞춰서 점수를 얻어갈 것이다. 이런 식으로 정신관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임용고사 최단기간에 졸업하기 위해 필요한 자기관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